제가 진짜 너무 화가 나거든요. 쉽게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게
와와와와. 기자님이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기자님만 흥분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소비자들도 너무 흥분되는 거거든요.
활동가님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너무 여기에 집중하신.
익었어요. <laughs>
완전 맛있겠다.
저희 오늘 왜 만났죠?
와. 네, 저희가 트레이 실험을 하고 나서 기업들이 플라스틱 트레이를 빼준다고 약속을 해줬습니다. 와! 저희의 근거가 있으니까 기업들도 이제 반박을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생생우동 왜 먹죠?
저희가 플라스틱 트레이 실험실 할 때 이제 그 제품이 이제 농심에 생생우동이 들어가 있었죠.
뭔가 트레이 빼니까 얘네가 많이 이렇게 운송 과정에서 처져서 그런지 면이 더 찰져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심리적인 효과가 나네요.
트레이가 빠진다고 하면 생생우동 진짜 잘 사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근데 사실 저희가 그때 실험을 했던 게 가장 잘 파스라질 것 같은 애들을 골랐던 거거든요. 끝판왕을 미리 깨놓으면 나머지 쪼랩들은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트레이 없으면 깨질 것 같은 거, 그런 걸 했었던 건데, 그것보다 훨씬 안 깨질 것 같은 애들도 트레이를 많이 쓰고 있었고, 그 기업들은 그냥 트레이에 전혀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서
네. 어, 왜냐면 우리 기업은, 우리 제품은 지적이 안 됐으니까.
지적하지 않으면 바꾸시지 않으신다면 지적을 해야겠다라고 그쵸. 생각을 해서 이번에 플라스틱 트레이 이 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지목되는 제품들의 기업들은 긴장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보시죠. 마트에 가보시면은 뭐 냉면, 떡볶이 뭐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도 보면 이렇게 꼭 안에 트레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기업에 이제 전화를 해서 가정 간편식에 트레이가 왜 들어가나요? 이렇게 여쭤보면 꼭 하시는 말씀이 제품별로 특성이 달라서 어떤 제품은 필수적으로 트레이가 필요하다, 제품 보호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타당성이 없게 들리는 게, 그러니까 이런 풀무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동치미 냉면에는 트레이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바로 옆에서 팔고 있는 이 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같은 면류인데 트레이를 쓰지 않거든요. 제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트레이가 필요하다는 말은 약간 안 맞는 것 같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품 안전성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사용하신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게
와와와와. 이제 마트에 가신 거 아시겠지만 너무나 비교되는 제품이 있으니까 기자님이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기자님만 흥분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소비자들도 너무 흥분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계속 프레임을 쓰는 게 안전인 것 같아요. 먹었을 때 안전해야 됩니다 라는 게 이제 하나의 기업의 마케팅 용어가 돼버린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아쉽다라는 거고, 만약에 이런 걸 알고 있다고 하면 소비자는 두 가지 제품 중에서 트레이 없는 거를 당연히 구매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두 제품 차이에 정말 얼마나 심각한 제품 특성의 차이가 있길래 그런 건지 한번 뜯어서 봐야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제가 이렇게 딱 뒤에 봤는데요. 네, 이게 풀무원 제품인데 이렇게 적혀 있어요. 나와 지구를 위한 풀무원 바른 먹거리 원칙으로 해가지고 여섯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네 번째로 환경을 생각하는 공정과 포장 원칙을 준수합니다. 나를 위해, 지구를 위해. 한번 보실까요? 네. <laughs> 이 트레이가 있고 없고예요. 나와 지구를 위해 생각하는 풀무원이 이제 플라스틱 트레이로 추가로 이제 포장이 들어간 거죠. 다른 제품도 한번 보실까요?
이 완두콩이 파스라져서일까요?
아니요, 근데 아까 전에 냉면이랑 구성품도 솔직히 비슷하잖아요? 아까 트레이 없이도 충분히 가능했는데 이 세 개 담기에는.
소스도 소스만 따로 팔잖아요. 면도 면만 따로 팔고. 완두콩이 좀 두꺼워가지고 이거 세게 누르면 이렇게 부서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 라면 먹을 때 뭐 짜파 엑스엑스에도 이런 정도의 건더기가 들어가고 그냥 포장만 해도 부서진 거는 저는 생각 안, 안 했고, 음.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맛있는 국물 떡볶이로 해가지고.
오뚜기는 근데 사실 제가 마트를 돌아봤을 때는 떡볶이에만 트레이를 쓰더라고요. 떡볶이에만 왜 유독 트레이를 쓰시냐라고 했더니 떡이 이게 부서질 수가 있어서 그랬다고 하시는데,
근데 되게 단단한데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제가 힘을 줘도 부수기 되게 힘든 구조예요. 아무리 힘을 줘도 안 부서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바로 옆에 이렇게 밀떡볶이 팔아요. 떡만 있긴 있지만 뭐 소스가 터질 위험 때문에 이거는 트레이가 있는 거 아니냐, 이 제품과 이 제품은 다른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소스도 따로 팔거든요. 그러니까 떡만도 따로 팔고 소스만도 따로 팔고 걔네들은 트레이가 없이 팔기 때문에 얘네가 터지는 거를 방지하거나 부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약하거든요. 얘보다 약한 것 같거든요, 이 트레이. 그런 기능은 별로 없는 것 같다.
이게 아무리 힘을 줘도 안 터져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우리가 유통하는 과정에서 요것만 이렇게 힘줄 그게 없는데 진짜 안 터지거든요. 근데 그게 이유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이 제품의 문제의식도 있지만 기업이 대응하는 태도가 진짜 열받게 하는 거죠.
너무 쉽게 말하니까 정확한 반례가 바로 옆에 그냥 고스란히 있는데 그거를 그냥 신경조차 안 쓰는 거잖아요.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누가 탓할 것도 아니고 누가 강제할 것도 아니고 그냥 기업이 식품 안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면은 모두가 그냥 아, 네, 그렇군요 라고 넘어가 왔으니까 그 기업도 그걸 아는 거죠.
여기 보면은 환경을 생각한 포장이라고 해서 탄소 배출을 뭐 줄인 잉크 사용이라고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붓다 마크 해놓고선 요 안에는 트레이가 버젓하게 사용되고 있는 거죠. 저는 이게 문제고 그린워싱이라 생각합니다. 트레이가 사용하는 이유가 진짜 뭘까요?
거기에 담아 먹으라고.
어, 있습니다. 담아 먹으라는 얘기를 그러니까 소비자 편의를 위해서 사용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다가 <laughs> 어, 여기에서 받아 먹으면 환경 호르몬 나와요. <laughs> 트레이 담는다라고 하면은 이거 환경이고 뭐고 간에 인체에 해롭습니다, 여러분. 음.
쉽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 저는 그분이 나와서 여기 담아서 먹어주면 제가 믿을게요. <laughs>
트레이 먹방.
어, 트레이 먹방.
네, 아무튼 이렇게 다 까봤는데요. 그냥 요 트레이는 진짜 필요한 걸까요?
저희가 이제 PRAN 실험, 제로웨이스트 실험을 해보고 플라스틱 트레이가 없어도 제품 안전이랑 전혀 상관이 없었고, 그 상반기 육 개월 동안 기업들은 와, 플라스틱 트레이를 빼도 되겠다라고 해서 제품이 출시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트레이를 빼버리면 생산 설비 공정도 바꿔야 된다라는 게 기업들한테 부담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단기적으로만 보시는 것 같아요. 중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다 과연 부담일까, 이게 비용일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트레이를 빼는 것만으로도 이제 기업에서 사용하는 포장재가 줄어드는 거고요. 탄소 배출도 저감을 하고요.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제품이 출시가 되는 거거든요.
기업에서 보시기에 따라서는 뭐 트레이 하나 가지고 그러느냐, 이게 뭐 얼마나 무겁다고 그러느냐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사실 요 플라스틱 트레이 하나 쓴 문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그냥 다른 불필요한 플라스틱을 많이 쓰고 있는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그 많이 쓰고 있는 문제가 이 플라스틱 트레이 하나에 집약돼서 보여지고 있는 거기도 하다고 생각을 해서 빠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포장 만드실 때 우리는 플라스틱을 최소한으로 쓰겠다라는 우선순위를 좀 더 포장 설계에 높은 우선순위로 좀 삼아 주시면은 좋겠다.
와! 재밌게 해요, 우리.
하고, 아, 활동가님 잘 지내셨어요? 활동가님이 어, 네. 근데 활동가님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 그냥 아, 저 생생우동. 어, 웬 생생우동? 어, 이거 맛있네.
그러세요. <laughs> 그러세요.